안녕하세요. 육체적 욕망가 숨가쁜 이성입니다. 저는 베트남에 잘 들어왔습니다. 라오스에서 아침 일찍 떠났어요. 차가 일찍 와가지고 처음 보는 차야. 갑자기 그 누나들이, 저 이제 숙소에 친한 누나 두 명 있거든요. 그 중에 한 분, 한 분이 시장에서 뭐 팔다가 아침에 좀 늦게 오고, 한 분이 좀 일찍 오는데 갑자기 저한테 그러더라고요. 차 왔어, 차 왔어 그러는 거야. 그래서 아, 용돈 좀, 제가 원래 항상 그 숙소로 떠날 때마다 한 분당 한 오천 원씩 드리고 오거든요. 어, 뭐 왜냐면 그 라오스 갈 때마다 또 베트남 갈 때마다 들리니까 거기를. 근데 아침에 그냥 너무 빨리 누나가 빨리 차 왔다 얼른 가라고, 빨리 가봐 차 떠난다고 해가지고 용돈도 못 줘. 어차피 이제 삼 주 후에 또 다시 볼 거니까. 어쨌든 지금 베트남에 들어왔어요. 어, 베트남 여기 육로에서 또 세타, 센터 까여가지고 또 돈 내놔. 어. 야, 진짜로 가장 어이없는 게 뭔지 아세요? 이게 비자를 주면은, 야, 여권을 주면은 여권부터 확인하고 돈을 받고 또 도장을 찍으면 내가 그거 이해해. 우리는 육로로 통할 때 뭐 이렇게 라오스, 뭐 캄보디아, 뭐 베트남 여기서는 돈을 요구하잖아. 이게 일명 뭐 낄때리들은 이것을 뭐 시설 유지비라고 하지만 사실 이것이 삥, 우리가 이렇게 얘기해요. 삥 뜯는다. 어떤 사람은 아, 그게 좀 좋은 말로 관리합시다. 관리적으로 그냥 돈을 달라고 하잖아요. 어, 이거 시설 유지비 그런 거 아니에요. 없어요. 법에 들어가야 돼. 법이 없어. 이미 태국처럼 말 그대로 뭐 여행자 뭐 세금을 받겠습니다. 이렇게 빵빵빵 이게 정말 공표가 돼야 그거지. 그러면 무조건 받을 수밖에 없는 거야. 그렇게 공표가 되면은. 근데 라오스나 솔직히 베트남 여기는 말 그대로 나 돈 없는데요? 나 돈 없어. 그럼 너 그럼 맘대로 하세요. 나 그럼 대성할 때 전화할 거라고. 그러면 끝내려 들여 보내주거든. 이게 아무튼 이게 관례로 돈을 받아요, 얘네들이. 예. 근데 이걸 안 주면 이 새끼들이 도장을 저기 막, 막 오 페이지 뒤에다 찍어버려, 도장을. 그러면 나중에 또 입국 할 때 만약 태국 들어갔는데 태국에서 어? 야, 마지막 도장이 어딨어 하다가 오 페이지 뒤에 있으면 그냥 짜증나 하거든. 이 얘들이 아주 싸가지가 없- <laughs> 진짜로 베트남 라오스 놈들이 진짜 싸가지 없어. 진짜로 돈 안 주면은 진짜로 막 칠 페이지 뒤에다 찍고, 아, 도장이 찍히면은 이제까지 찍은 데까지 찍은 데까지 그 밑에다 찍어줘야 할 거 아니에요. 막, 씨, 막 그뭐 뒤작 찢어. 그러면 얘네들이 나중에 또 어디 그 검문소 가면은 얘네들 그거 보고 알아. 그래야 내 돈을 주면 웃어. 그리고 나서 거기 표시해줘. 여기 접어줄게 하면서 나중에 어디 가면 여기 보여주면 된다고. <laughs> 얘네끼리는 딱 알지. 어, 어디 막 몇 페이지 찍혀 있으면 아, 야가 어디서 돈을 안 줬구만. <laughs> 이런 식으로. 자, 오늘 이야기는 해드릴게요. 사연자분 이야기인데 현재 육십팔 살이에요. 육십팔 살인데 이분께서 이제 현재 진행형이야 이것이.
어, 이분이 이제 농촌에 사시는데 자기 이제 농촌에 사면 당연히 뭐 대부분 농사 짓잖아요. 어, 이분도 농사를 짓는데 자기의 그 옆에, 어, 옆에 집에 그런 계절 노동자 같은 사람들이 와서 이제 일을 한대요. 요즘에 이제 일, 일하는 한국 사람들이 젊은 사람이 없으니까. 그런데 이제 외국인들이 어, 뭐 우즈벡, 필리핀, 베트남 막 이렇게 많은 거야. 근데 이제 필리핀 여자가 이제 몇 명, 아줌마도 있고 좀 젊은 애들도 있는 거야. 근데 이제 자기도 옆집이니까 일 도와주러 갔대요. 음, 가끔 자기네 바쁠 때는 거기서 이제 도와주러 오고 가끔 애들도 와서 도와주기도 하고 그런데요. 자기네는 따로 이렇게 쓰진 않는데요. 그 외국인 노동자를. 그래서 아무튼 자기가 그 옆집 도와주러 갔는데 어, 필리핀 여자애가 다 참 참하게 생긴 여자가 일도 열심히 하고 그들이 자기만 보고 싱글싱글 인사도 잘하고. 그래서 이제 밥 먹으면서 이제 친해져 가지고 물어봤더니 나이는 스물여덟 살이야. 나이는 스물일곱, 여덟, 스물일곱, 여덟인데, 어, 그 필리핀에 아기가 하나 있어요. 싱글맘이죠. 싱글맘인데 한국에 와가지고 남자를 하나 만났는데 아마 제 생각인데 그거 같아요. 이혼을 했나 아니면 한국에 와서 동거를 하다 헤어졌나 그건 자세히 안 써 있어가지고 아무튼 한국에 와서 남자를 하나 만났는데 헤어졌대요. 아마 제 생각인데 이게 국제결혼 해가지고 그렇게 헤어진 건가. 어쨌든 여자가 그렇게 이제 혼자 어 거기에서 이제 친구, 혼자는 아니죠. 왜냐면 외국인 노동자랑 같이 살면서 거기서 밭에서 이제 일을 해요. 양파도 캐고 뭐 그 배추도 빼고 막 그런 것들. 어. 근데 너무 착해. 다 자기만 보면 그렇게 싱글싱글 웃는다 그거예요. 모두 다른 사람한테도 잘 웃지만은 유독 자기한테만 잘 웃는다 그거예요. 근데 본인이 호랩이야. 어. 근데 결혼을 아예 안 했어, 안 했어. 지금까지 한 번도요. 어, 그러니까, 아, 너무 그거죠. 좋죠. 그러니까 본인도 라오스 생각을 했었다 그거야. 라오스나 베트남, 베트남 하도 그 먹고, 먹튀가 많으니까 라오스 생각을 하고 있었대요. 라오스 여자랑 결혼 한번 생각할까? 그 찰나에 그러니까 필리핀 여자를 그렇게 알게 된 거죠. 그러니까 둘이 그렇게 친해지니까 남자가 뭐 안 춥냐 하면서 뭐 한국이 추우니까 뭣도 뭐 양말 막 따뜻한 거 그것도 주고 막 전기난로 막 전기 담요 이것도 주고. 근데 여자애가 한국 와가지고 번 돈에 거의 팔십 퍼센트를 다, 한 팔십, 구십 퍼센트를 전부 다 보낸대요. 자기 애기를 위해서. 또 자기가 여동생이 있지, 남동생이 있지, 여동생 둘, 남동생 하나, 그럼 셋에 애기에 또 엄마 아빠까지 있지. 그러니까 본인이 한국에서 번 돈으로 다 그걸로 먹고 산다 그거야. 근데 이걸 보니까 너무 짠한 거지.
그러니까 돈 보내면은 이제 얘 필리핀 여자한테 손에 남는 건 없잖아. 그 대신 이제 밥은 다 먹을 수 해주니까, 밥 주니까 한국에서 일하는 데서. 그런데도 이제 너무 챙겨주고 싶은 거야. 그래서 막 이거 챙겨주고 저것도 챙겨주고 하다가 둘이 이제 사랑에 빠진 거죠. 둘이 사랑에 빠져가지고 이제 막 그걸 한 거야. 관계를 맺었어요. 어, 관계를 맺는데도 애가 막 관계를 맺으면서도 되게 성실한, 관계도 착하고 성실하고 배려심이 강하다 그거예요. 어. 아무튼 막 그, 하, 이거, 여기 그, 뛰어넘어. 어, 그 성적인 부분 거기 있죠? 거기 일단 뛰어넘읍시다. <laughs> 뛰어넘어서 계속 그렇게 이제 도와주고 하다가 문제가 이제 여기서 나와요. 어떻게 나오냐면은 여자가 이제 필리핀에 돌아갈 날짜가 한 오 개월 정도, 이제 사 개월, 오 개월, 사 개월 남았어요. 사 개월, 오 개월 정도. 근데 이제 남자가 여자한테 말했죠. 안 가면 안 되냐고 했더니 안 된다고, 뭐 비자 문제 때문에 들어가야 한다고, 그리고 한번 들어가면 다시 나올 수 있을는지는 자기도 잘 모르겠다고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. 그러니까 남자가 너무 보내기가 싫은 거야. 근데 방법 없지. 본인이 뭐 출입국 관리소 뭐 소장도 아니고. 그래가지고 여자애한테 그러면은 내가 필리핀 가는 거 어떻게 생각하냐 했더니 자기도 말하고 싶었대요. 같이, 어, 오빠랑 같이 필리핀에 가서 살고 싶다고. 근데 약간 자기가 약간 뭐 그렇게 말하면은 무책임 뭐 그런 거, 한국에 잘 있는데 데리고 가면은 오빠 어머니도 있는데 엄마 아빠도 있는데 어 이렇게 데리고 가면은 좀 미안해서 말을 안 하고 있었다 그거예요. 근데 우리 오빠는 괜찮다. 우리 집에서는 내가 결혼하는 것을 원해서 손자 보는 걸 원, 손자 보는 것을 원하지. 근데 또 둘이 그 섹스를 할 때 콘돔을 착용을 안 했어요. 그러니까 말했어요. 뭐냐면 남자가 너가 임신하면은 애기를 우리 같이 결혼해서 애기를 키우고 싶다. 그 여자도 오케이 동의를 한 거예요. 그래서 콘돔을 사용 안 하고 한 거예요. 근데 그때까지 임신이 안 됐죠. 근데 결국은 그렇게 시간이 지나다가 이제 한 삼 개월 정도 남았나? 그 남자가 이제 필리핀에 가서 본인이 뭐 할 거지? 왜냐면 뭐 특별히 할 건 없잖아. 어. 그래서 그래도 영어 공부는 몇 마디 해야겠다. 왜냐면 여, 그 이제 아내, 아내는 아니죠. 여자친구의 부모님 만나면은 그래도 영어로도 몇 마디 해야 할 거 아니야. 따갈로그 못 배우고. 그래도 영어 공부 틈틈이 하면서, 어. 그리고 또 계속 이제 같이 본인 집에서, 어떻게 본인 집에서 살았어요. 본인 집에서 살면서 그러고 있는데, 남자가 이제 필리핀에 가면 어디서 살지 이제 그걸 고민을 한 거죠. 근데 맨날 호텔 살 수 없죠. 왜 또 필리핀 호텔이 비싸니까. 그래서 아내한테 말했죠. 너네 집 근처에 어떤 뭐 렌트 같은 거 할 데 없냐. 그랬더니 여자가 말했죠. 한국처럼 이렇게 월세 있긴 한데 그렇게 쉽지는 않다고. 그래서 그 남자가 그러면 전세 같은 건 없냐 했더니 한국 나 뭐야 필리핀은 전세 개념은 없는데 그래도 찾아보면 있을 수도 있다고. 어봐, 전세 개념이 없는데 찾아보면 있을 수도 있대요. <laughs> 그래서 <laughs> 알았다 해가지고 먼저 찾아보라 해가지고 얼마 정도 필요하냐. 그래서 먼저 그냥 한 오백만 원 불렀대요, 여자가. 그래서 오백만 원을 여자한테 줘서 여자가 필리핀에 보냈대요. 어, 이 돈으로 집을 좀 알아보라고, 전세로다가. 어. 그래가지고 이제 있다가 소식이 안 왔죠. 집이 없다고. 어, 뭐 찾을 만한데 전세가 별로 없고, 그래가지고 월세는 있기는 한데 너무 방이 조그매다고, 방이 작다고. 그러니까 이 한국 남자 걱정하는 거 뭐야? 이 여자랑 같이 살고 싶잖아, 필리핀에. 근데 또 여자 집에 들어가서 사는 것도 그거고, 본인이 또 나이가 있고. 그래가지고 결국은 어떻게 했냐면은, 그, 그러면은 이 여자가 그래, 필리핀 여자가 남자애한테 그러면 자기 집 옆에다가 땅이 있으니까 집을 짓는 거 어떻게 생각하냐고. 어, 땅은 우리가 있으니까, 어, 차라리 우리 아빠가 땅이 있으니까 거기에 오빠가 돈을 좀 주, 주, 아빠한테 주고 아빠가 우리한테 땅을 넘겨준 식으로 하면 어떠냐. 그래가지고 그러면 땅이 얼마냐 했더니 육천만 원 이렇게 말을 한 거예요. 땅이 육천만 원인데 오빠가 그러면은 이천만 원 하자고, 이천만 원. 그래서 알았다고 해서 뭐 이천만 원 여자한테 주고, 그 다음에 이제 거기다 집 지을 거 아니에요? 또 집 지은데 그 또 돈 삼천만 원 들어가지고 오천이죠? 거기다 그러면 가구 넣어야죠? 근데 일단 가구는 넣지는 않았어요. 그래가지고 일단 여자한테 준 돈만 해가지고 거의 오천을 줬어요. 그 불과 삼 개월 사이에. 이제 삼 개월 후에 여자는 들어가야 하니까. 근데 실제로 삼 개월 후에 여자는 들어갔어요. 모르겠어요. 솔직히 말해가지고 이게 들어갔는지 안 들어갔는지 본인도 모른대요, 사실. 왜냐면 일단 여자가 떠났으니까 공항 티켓까지 확인을 해줬으니까. 그래도 인천공항 버스까지 자기가 그 직접 가는 걸 봤으니까 타고. 근데 인천공항에 이제 도착하면 전화하라고 했어요. 근데 인천공항 전화해라. 근데 너무 바쁘면은 정신없으면 필리핀 가서라도 카카오톡으로 오빠한테 전화해줘라 이렇게 했어요. 어. 근데 그때부터 잠수를 탄 거예요. 연락이 없어. 연락해도 안 받고. 차단은 안 돼 있는데 안 받는 거예요. 아니 뭐 주소라도 알면은 필리핀에도 그 사이에 한번 본인이 그 집이라도 가봤으면은 찾으러도 갈 거 아니에요. 솔직히 여자가 어디 사는지도 모르고, 아 뭐 마닐라라고 했으니까 마닐라가 뭐 다 지네 집도 아니고, 그 여자에 대해서 너무 모르는 거야. 주소도 모르고 여동생이 누군지도 모르고, 뭐 화상 채팅 해본 적, 아 화상 채팅 해본 적 한 번 있어요. 그 부모님이랑 어, 어 놀러 오라고 환영한다고. 그거 그것도 해석도 여자가 해줬으니까 정말로 그 부모가 환영한다고 말한 건지 아니면은 그 여자애한테 너 이번 남자 또 누구냐? 너, 어? 잘 물어, 호구 하나 잘 물었냐? 혹시 이런 말을 한 건지 모르지. 어쨌든 현재 진행이에요. 찾고는 있는데 그래도 이 남자는 뭐를 하냐, 유튜브로 그 필리핀 관련된 영상들 있죠. 그걸 전부 다 보고 있어요. 왜냐면 혹시라도 그런 영상에서 등장할 수도 있으니까 자기 여자가. 아니면은 한국 있죠? 어, 한국 필리핀 다문화 있죠? 다문화 이쪽에도 카페 가입해서 맨날 찾고 있어요. 어, 이 혹시 이, 이, 이런 여자 얼굴 봤냐고 이런 것들. 아유, 아무튼 이렇게 가슴 아픈 지금도 아이엔지고, 예, 모르겠어요. 돈, 돈도 아깝겠지만은 어떻게 보면 배신감이 더 크지 않을까요? 오천만 원이 아깝나? 어차피 오천만 원 아까웠을 수도 있고 배신감도 둘 다 다 아깝네, 아까워. 근데 왜냐면 그 만나서 몇 개월 그 밤, 밤마다 빠구리 치고 오천만 원 주기에는 솔직히 좀 아깝잖아요. 또 그것도 그렇지만은 그거 맨날 어떻게 보면 자기를 울겨 먹으려고 구라를 친 거 아니야. 예. 그것도 뭐가 더 열받을 수도 있겠다. 아무튼 이런 사연이 있습니다. 많은 사연들이, 대부분 사연들이 뭐냐면 가슴 아픈 사연들이야. 다 돈이야, 돈. 어, 메일 온 것, 메일이 한 만약에 다섯 개 오면요, 그 중에 네 개는 다 돈하고 관련됐어. 예. 여기 뭐 날씨가 소말리아냐? 뭐 이렇게 추워? 라오스보다도 더 춥네. 베트남으로 들어오니까 엄청 춥네. 저번에 여기다 오 일 들어왔다가 씨, 너무 추워가지고 비양 오 일 쫄딱 맞아가지고 라오스로 돌아갔거든요. <laughs> 원래는 그때 베트남에서 한 사십 일 있으려고 들어왔는데 오 일 연속 비 와가지고 뭐 나갈 수도 없고, 야, 바깥에 나가서 생, 생지대에서 들어오고 해가지고 라오스 돌아갔는데, 아, 또 되게 춥네. 어, 자, 어쨌든 좋은 날 되세요. 일요일 되세요. 바이.